강릉에서 대량의 코카인을 실은 화물선이 적발됐는데요.
해경과 관세청의 합동수사팀을 꾸려 해당 선박에 숨겨져 있던 마약을 찾았습니다.
미 FBI로부터 그 첩보가 들어왔는데 모 상선에 마약이 100에서 150kg 정도가 실려 있다.
이 제보를 받았던 선박은 페루에서 출발해서 일본, 제주, 중국을 거치면서 공해상에서 하역을 시도를 했는데요. 하지만 당시에 기상 악화로 이 하역에 실패하게 되고 옥계항에 입항할 예정이라는 첩보를 다시 또 받게 됩니다. 모두 90명의 합동수사팀이 긴급 투입됐습니다. 마약 탐지견이 꼬리를 흔듭니다.
대단해. 와.
찾았어.
자, 애초에 첩보는 100kg에서 150kg이었는데 약 20배나 더 많은 무려 2톤가량이었습니다.
엄청 많은데요?
네.
시가로 따지자면 1조 원 이상에 해당되는 이 양은요, 동시에 무려 6,700만 명 이상이 투약할 수 있을 정도의 양입니다.
중남미에서 생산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코카인을 중남미 마약 조직하고 동남아 마약 조직이 선박을 이용해서 운반을 하려고 한 계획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그래서 이 운반을 하는 필리핀 선원들에게 코카인 운반을 맡긴 거고요. 그 대가로 1인당 최대 1억 원 정도를 주면서 운반을 맡겼습니다.